오늘의 사자성어 적우침주. 가벼운 깃털도 쌓이면 결국 큰 배를 가라앉힌다. 고봉 기대승 선생도 말했습니다. 군경절축 적우침주. 가벼운 사람이 많이 타면 수레 축이 부러지고 가벼운 깃털도 많이 실으면 배가 침몰한다. 이 말의 원래 출전은 전국책. 국제 전략가 장의가 위나라 왕에게 이렇게 설득하죠. 사소한 힘도 모이면 나라의 운명을 바꾼다. 진나라와 손잡아 살아남을 길을 찾으소서. 적우침주는 결국 이런 뜻입니다. 작은 것도 무시하면 큰 화가 되고 작은 것이 모이면 큰 힘이 된다. 오늘 사소한 한 걸음이 당신의 큰 배를 움직일지도 모릅니다. 사흘 적, 깃털 우, 가라앉을 침, 배주. 오늘의 사자성어 적우침주.